요즘 생과일 주스 한 잔 사먹고 싶어도 밥값 수준이라 엄두가 안 나더라고요. 조금 귀찮아도 직접 갈아 먹으면 가격도 가격이지만 훨씬 건강하고 양도 많고 맛도 좋아요. 오늘은 간편하게 이용할 수 있는 가성비 좋은 블렌더를 소개해드립니다. 믹서기? 블렌더? 같은 거라고 보면 되고 저속과 고속의 차이는 있어요. 모터 회전 속도에 따라 나뉘는데 만 오천 알피엠을 기준으로 저속과 고속이 구분됩니다. 상대적으로 속도가 느린 저속은 입자가 조금 남아서 씹히는 느낌을 좋아하면 딱이에요. 게다가 가격도 저렴해서 좋은데 얼음 갈기는 쉽지 않아요. 고속 블렌더는 입자가 매우 작고 얼음이나 냉동과일도 쉽게 분쇄할 수가 있어요. 대신 소음이 크고 가격이 높은 편이죠. 칼날은 단순한 형태보다는 복합 칼날이 다지기나 분쇄같이 다양한 성능을 발휘할 수가 있습니다. 용기 종류도 살펴야 해요. 보통 플라스틱, 유리, 트라이탄 소재가 많은데요. 트라이탄으로 갈수록 장점이 많고 가격도 높아집니다. 용량도 볼까요? 정해진 용량만큼 꽉꽉 채우면 아무래도 잘 안 갈리기 때문에 용량의 칠십에서 팔십 퍼센트를 이용하는 게 좋고요. 오에서 육백 리터는 한두 잔, 일 리터는 두세 잔, 일 점 오 리터는 서너 잔 정도 나온다고 보시면 돼요. 부가적으로 뚜껑을 전부 열지 않고도 재료를 추가로 넣을 수 있는 투입구가 있으면 편하니까 참고하세요. 먼저 필립스 뉴미니 블렌더입니다. 가격이 우선 혜자죠. 구성도 좋은데요. 기본 일 리터 용기에 갈아서 바로 들고 나갈 수 있는 텀블러, 네 개의 칼날로 야채나 고기 다지기, 견과류도 갈아주는 멀티초퍼까지. 냉동과일도 이 정도로 갈아주니 확실히 이름 있는 브랜드라 가격도 좋고 성능도 괜찮네요. 속도 조절은 이 단계로 얼음 같은 단단한 재료는 이 단으로 작동하면 되고요. 폭이 십 점 팔 센티미터 사이즈로 컴팩트해서 보관도 간편합니다. 블렌딩 용기는 비피에이 프리 소재라서 환경호르몬 걱정도 덜한데요. 텀블러나 멀티초퍼 용기는 일반적인 플라스틱 용기이기 때문에 뜨거운 재료를 넣거나 하지는 마세요. 고무 패킹이 잘 빠져서 불편하다는 의견도 있지만 잘 빠지기 때문에 틈새에 끼는 것도 씻기 편하고 더 깨끗하게 쓸 수 있다는 건 좋죠. 간편하게 사용할 수 있는 활용도 좋은 필립스였습니다. 테팔도 믹서기 유명하죠. 용량이 조금 더 큰 일 점 칠오 리터예요. 블렌더의 강력함을 볼 수 있는 지표 중 하나가 소비 전력이에요. 강하게 작동하려면 소비 전력도 높아질 수밖에 없는데 조금 전 필립스는 삼백오십 와트였거든요. 테팔은 칠백 와트의 소비 전력과 칼날 성능을 높이기 위한 파워헬릭스 기술로 저속 블렌더지만 얼음까지 곱게 분쇄해줘요. 그래서 사용자들의 평가도 좋죠. 또 용기와 칼날이 불완전하게 잠기면 작동 중에 새는 참사가 발생하는데 이 제품은 제대로 잠그지 않았더라도 본체에 장착하면 이중 잠금 방식으로 완전히 잠기게 설계되어서 안심이 되더라고요. 앞전 필립스와는 달리 용기까지 내열유리라서 조금 묵직하기는 해도 좀 더 안정적으로 쓸 수가 있죠. 속도는 이 단계로 조절할 수 있고 얼음 갈 때나 세척할 때는 펄스 기능을 사용하면 됩니다. 이 제품은 다지기와 누름봉이 포함된 세트인데요. 필립스 제품과는 달리 일자형 칼날이라서 분쇄는 안되고 다지기만 가능하다는 점 참고하세요. 동글동글 곡선형 디자인에 화이트 색상으로 예뻐서 어디에 둬도 어울리는 기본기에 충실한 테팔 블렌더였습니다.
외출했을 때도 간편하게 음료를 즐길 수 있는 닌자 포터블 블렌더입니다. 미국에서 인기가 높은 가전 브랜드인데 최근에는 우리나라에서도 사용하는 사람들이 많아졌어요. 이 블렌더는 사이즈가 정말 컴팩트한데다가 무선으로도 쓸 수가 있거든요. 주스는 갈자마자 먹어야 제맛이잖아요. 외부에서 활동하다가 바로 갈아서 먹을 수 있다는 거예요. 집에서도 손 꽂고 하는 거추장스러움 없이 꺼내서 그냥 작동하면 되니까 정말 편하겠죠? 완충하면 대기시간으로는 약 일주일, 작동 횟수로는 최대 십오 회까지 사용할 수 있어요. 칼날은 블렌딩 성능과도 밀접한데요. 여섯 개의 복합 칼날로 재료를 효과적으로 갈아줍니다. 스타트 버튼을 한번 누르면 삼십 초 동안 블렌딩하니까 신경 쓸 필요도 없죠. 참, 버튼 주위에 엘이디로 상태를 확인할 수 있으니까 배터리 관리도 쉽고 편리하네요. 한 가지 아쉬운 건 칼날이 본체에 붙어있는 구조라서 분리보관이나 세척할 때 조금 신경은 써야 하는데요. 세제 한두 방울과 물을 넣고 작동시키면 편하게 세척할 수 있고 칼날 커버로 안전도 지킬 수 있으니 큰 문제는 안 되겠네요. 큰 블렌더가 있어도 꺼내기 귀찮고 이것저것 씻을 게 많아서 안 쓰던 분이라면 다양한 색상으로 원하는 취향에 맞게 골라도 좋은 닌자 포터블 블렌더를 추천드립니다. 조금 전 닌자 포터블 블렌더가 주스 외에는 활용도가 좀 떨어져서 아쉬우시다면 닌자 뉴트리 블렌더로 눈여겨보세요. 용량은 오백구십사 밀리리터로 미니 사이즈지만 칠백 와트 소비 전력으로 강력하니까 얼음이나 냉동과일도 갈 수 있고 마른 멸치 같은 재료로 천연 조미료도 만들 수가 있어요. 김치 양념 만들 때도 재료 넣고 한 번에 갈아서 편하게 사용하시더라고요. 두 개의 텀블러 용기가 있는 구성으로 따로 옮길 필요 없이 그냥 마셔도 좋고 블렌딩 후에 뚜껑 닫아서 바로 들고 나가도 되죠. 냉장고에 보관하기도 편하고요. 작동 방법도 아주 편한데요. 조금 전 봤던 닌자 포터블처럼 칼날이 일체형은 아니에요. 우선 용기에 칼날을 결합하고 본체에 돌려서 끼워주세요. 버튼 없다고 당황하지 마세요. 뒷부분을 누르면 작동하고 손을 떼면 멈추는 방식이거든요. 정말 심플 그 자체인데 본체는 또 묵직해서 안정감 있게 잡아주니까 눌렀다 뗐다 몇 번 하면 바로 완성이 되는 거예요. 트라이탄 소재 용기로 식세기까지 편하게 이용할 수 있는 닌자 뉴트리 블렌더. 좋은 가격에 미국 인기 제품 한번 사용해보셔도 좋겠습니다. 오늘의 마지막 추천 제품은 해피콜 초고속 블렌더 브리즈탭입니다. 소개 제품 중에 유일한 초고속 블렌더이기도 하네요. 기억 안 나실 테니 다시 보면 모터 회전 속도 만 오천 알피엠을 기준으로 저속과 고속 블렌더로 구분이 돼요. 해피콜은 이만 육천 알피엠의 회전 속도로 일 초에 사백삼십삼 회 회전하거든요. 거기다가 소비 전력까지 천이백 와트로 받쳐주니까 딱딱한 알사탕은 오 초, 질기고 단단한 채소도 일 분이면 완성이 됩니다. 얼음도 이 정도로 갈려요. 철보다 강하고 내부식성이 뛰어난 티타늄 소재의 칼날이 뛰어난 성능을 보여주는데 한몫하기도 해요. 물론 작은 입자가 남기 때문에 착즙기보다는 부족하지만 식이섬유와 껍질이 버려지는 착즙기와는 달리 식이섬유 껍질이 살아있어서 더 건강한 주스를 만날 수 있습니다. 용기 소재는 트라이탄이 장점도 많고 가격도 높다고 했었는데요. 어찌됐든 트라이탄도 화학 소재이기는 하거든요. 해피콜은 식물에서 추출한 고내열 에코젠 소재로 아기 젖병에도 사용되는 소재라서 더 안심하고 사용할 수 있습니다. 장점이 정말 많은데요. 안전이나 추가적인 기능은 영상 아래 고정 댓글 링크를 확인해주세요. 큼직한 용량과 강력한 성능, 가격까지 좋은 해피콜 초고속 블렌더였습니다.
영상이 도움되셨다면 댓글 링크를 통해 구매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